사 장. 나의 사랑 너무나 아리따워요. 아름다운 그대 머리카락에 가려진 두 눈이 비둘기 같아요. 그대의 머리카락 멀리서 햇빛 받으며 언덕 아래로 내리닫는 염소떼처럼 찰랑거리며 반짝여요. 아낌없는 환한 미소, 그대의 마음을 보여주네요. 힘있고 정갈한 미소예요. 진홍색 보석 같은 그대의 입술, 우아하고 매혹적인 그대의 입매, 너울에 가린 부드러운 두 볼은 광채를 발하고 눈길을 사로잡는 부드럽고 유연한 목선, 다들 쳐다보고 감탄하며 흠모하지요. 그대의 두 젖가슴은 한 쌍의 새끼 사슴 같고 처음 핀 봄꽃 사이에서 풀을 뜯는 쌍둥이 노루 같아요. 그대의 몸, 그 멋지고 우아한 곡선, 부드럽고도 특별한 윤곽이 나를 부르니 내가 가네. 새벽이 빛을 내뿜고 밤이 물러갈 때까지 그대 곁에 머무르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름다운 그대, 내 사랑. 그 아름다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고 흠 하나 없네. 나의 신부여, 나와 함께 레바논에서 나갑시다. 레바논을 떠납시다. 그대의 산속 은신처를 버리고 그대가 칩거하는 광야, 그대가 사자와 어울려 사는 곳, 표범이 지켜주는 곳을 떠납시다. 사랑하는 이여, 그대가 내 마음을 사로잡았어요. 그대가 나를 보는 순간 난 사랑에 빠졌어요. 그대의 눈길 한 번에 속절없이 사랑에 빠졌어요. 사랑하는 이여, 그대의 사랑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그대의 사랑은 희귀한 고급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그대의 향기는 고르고 고른 향료보다 특별해요. 내 사랑 그대와의 입맞춤은 꿀처럼 달고 그대 입에서 흘러나오는 한마디 한마디는 최고의 진미랍니다. 그대의 옷에서 들판의 싱그러움과 고산지대의 신선한 내음이 풍겨요. 나의 연인, 나의 벗이여, 그대는 비밀의 정원, 나에게만 열려있는 맑은 샘. 나의 연인, 그대는 낙원, 즙 많은 과일이 주렁주렁 열린 과수원, 잘 익은 살구와 복숭아, 오렌지와 배, 개암나무와 육계나무, 향이 나는 온갖 나무들, 박하와 라벤더, 향기로운 온갖 허브가 그대 안에 있어요. 그대는 정원의 샘, 레바논 산맥에서 흘러내린 샘물이 퐁퐁 솟구쳐요.
북풍아 일어라. 남풍아 움직여라. 나의 정원으로 불어와 향기를 퍼뜨려다오. 오 나의 연인이 그이의 정원으로 드시게 하여라. 잘 익어 맛깔스러운 과일을 따 드시게 하여라.